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자백하는 마음 믿음입니다 라는 말씀을 가지고 창세기 46장 1절부터 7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발행하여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 아비 이삭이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시고 불로 가라사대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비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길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정녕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말할세 이스라엘 아들들이 바로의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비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웠고 그 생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님 임재하셔 주시옵소서. 성령님 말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야곱이 요셉과의 재회를 준비하는 가장 기쁜 날입니다. 야곱과 요셉의 재회는 20여 년 지나서였습니다. 잃었다고 생각하였고 죽었다고 생각하였던 요셉이 순하기 열필과 길에서 두실 양식과 또 물품까지 옷까지 보내주셨습니다. 빨리 달려가고 싶고 빨리 달려가서 안고 싶은 아들 요셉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먼저 했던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에게 아버지 이삭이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이방인 땅에 살고 있는 아들에게 가는 것이 진정 하나님 뜻인지 묻는 것이죠. 진정 이 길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인지 묻는 것이었습니다. 이 상봉을 무엇을 의미하는지 기도를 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오늘의 묵상을 생각하면서 저 자신을 돌아다 보았습니다. 내 고향 북한을 떠난 지 23년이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신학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길이 내 길이 아니라고 버티다가 학부에서 공부하다가 또 다시 휴학을 하고 또 그것도 휴학하다가 주님 앞에 갈등을 가지다가 기도하다가 다시 신대원에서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누가 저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돼지기도 말 안 듣는데 두려워서였습니다.
거룩하게 살 용기도 없었고 거룩하게 말씀을 선포할 용기도 없었고 제가 선포한 말씀대로 살 용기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고집을 부리다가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이 길은 나를 위해 가는 것이 아니다. 이 길은 나 혼자 가는 길이 아니다. 이 길은 주님께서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부르신 것이다. 사람은 착각에 빠져 살면서 착각하지 않는다고 말하고요. 거짓말하면서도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더러워하면서도 더럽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술 주정뱅이가 주정을 하면서 난 술 안 먹었다고 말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러한 우리를 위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것도 말 구유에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기도 드릴 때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음성 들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아까 본문 말씀에서 읽으셨듯이 이스라엘 모습을 통해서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지, 어떤 약속을 주시는지, 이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네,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는 잘 압니다. 순종입니다. 잘 아는데 왜 이것이 안 될까요? 그것은 나의 안에 나의 자아가 내 마음에서 요동치고 있는 그 어떤 것을 독점하려고 하는 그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과 요셉이 이별이 왜 있었을까요? 우선은 형제들이 막내 요셉이 저들 보고 저들 위에 늘 위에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요셉이 없이 하고 난 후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호기심이었습니다. 창세기 37장 2절 하반절, 20절 하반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다. 그들은 또 요셉의 꿈에 왜 관심을 가졌을까요? 첫째는 막내 요셉에게 절한다는 그 요셉의 어처구니 꿈 때문이었습니다. 그 꿈에 대한 시기와 질투였습니다. 두 번째는 아버지가 그의 꿈의 이야기를 간직했다는 위로의 그러한 것들의 위구심을 느낀 것입니다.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인간의 죄는 오늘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로 미워하고 서로 질투하고 서로 죽이고자 합니다. 인간의 죄는 서로 다투게 하고 서로 이별하게 하고 심지어 나라와 나라 사이의 분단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남한과 북한이 서로 분단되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나의 마음을 독점하고 싶은 자아, 우리는 거기서 떠나야 합니다.
이는 죄입니다. 아벨이 가인을 죽인 것은 독점이라는 그 어떤 단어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혼자 가지고 싶었고 누리고 싶었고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왜 말구에서 태어나셨을까요? 아마 저라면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우리 집이 너무 가난해서 내가 남의 집 처마 밑에서 태어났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살았을까요? 열등감. 이 열등감과 우울증에 시달려 살았을 것입니다. 아마 이 자리에 서지 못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이 말구에 태어나신 것은 겸손과 섬김의 표징이었습니다. 46년 만에 지어진 성전을 사흘 만에 짓겠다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께서 말구에서 태어나심은 성전된 자기 육체, 즉 우리의 자체가 성전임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는 성전된 나의 몸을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할까요? 회개부터 해야 합니다. 자백이 우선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버지 이삭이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렸습니다. 히브리어로 희생제사는 제바우, 번제, 번제물, 예물, 화목제물인데요. 구약성경에 160회나 무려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이스라엘이 드렸던 브엘세바는 아브라함이 지은 이름인데요. 하갈이 사라에게 쫓겨나서 방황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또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 그 브엘세바는 사무엘의 두 아들이 그곳에서 사살을 했던 곳이고요. 엘리야가 이사벨에게 쫓겨서 숨어 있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 거룩한 브엘세바에서 야곱이 희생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우리가 자백하면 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미쁘게 하시고 의롭다 하시며 우리 죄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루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그렇습니다. 야곱이 희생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다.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다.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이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희생제사를 드렸을 때 야곱 아브라함부터 이르렀던 그 언약의 말씀이 성취가 오늘 이곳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드리니는 구약성경에 130회나 나옵니다. 자바오는 풍부하고 온전하고 거룩한 제물을 드릴 때 언급하는 말입니다. 대왕 30장 22절에서는 히스기야가 성서의 권례를 지키지 않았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였습니다. 기도하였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기도하였을 때 어떤 병이라고 나오지 않았지만 모든 백성들이 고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드려야 할 것이 지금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희생제사입니다. 고백입니다. 자백입니다. 회개입니다. 욥이 회개하며 중보할 때 친구들이 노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칼과 활이 항상 예비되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회개하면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걸림돌이 될 거라고 하였습니다. 올무가 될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들이 죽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짐승이 묻어있는 피를 보고 죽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근데 그 아들에게서 소식이 왔습니다. 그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분명히 이스라엘은 이 일에 대해서 회개하였을 것입니다. 그는 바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창세기 47장 9절에서 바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짧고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단 13글자입니다. 그 안에는 아들 요셉에 대한 연민의 정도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형들한테 미움을 받아 쫓겨가고 팔려가고 또 어떤 그 올무에 걸려서 감옥 생활하고 방랑아로 아버지와 동생을 구려하며 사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는 사방에 우격싸움 당하고는 요셉을 보고 있습니다. 독점하려는 시기와 질투와 마음은 누구에게는 슬픔, 아픔, 고통을 줍니다. 계속적으로 슬며시 올라오는 죄의 속성은 단번에 피하여 파하여 주실 주님이 계십니다. 그분께 간구하며 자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 크신 주님의 은총을 체험하게 될 것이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놀라운 우리의 경험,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셉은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하나님께서 도와신다 또는 저는 이긴다 라는 뜻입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우리 하나님께 의뢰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나를 당신보다 먼저 보낸 것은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기 위함이라 하였습니다. 창세기 45장 5절에서 요셉은 죽음을 앞두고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이다. 창세기 50장에서 25절에서 50장 25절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진실된 자백과 이웃을 용서하는 용서와 진정한 용납은 참 생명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신뢰와 믿음의 말과 행동에서 표현됩니다.
코로나19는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1월 9일부터 시작된 코로나19는 12월 14일 확진자는 43,484명, 격리 해제된 사람은 32,102명입니다. 사망자는 597명, 그러면 하루에 1명 반이 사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돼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낙태로 죽은 아이는 하루에 3,000명입니다. 365일을 곱해보니까 100만 명이 넘습니다. 1년에 100만 명이 우리나라 한국 땅에서 죽어가고 있고 그 죽음의 피가 땅을 질복하게 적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에 대해 묵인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고 나의 어머니 배에서부터 주를 찬송하였다. 주님 나를 어머니 배에서 나를 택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태아는 배 안에서부터 주를 찬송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배 안에 있을 때 우리를 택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찬송하는 아이를, 하나님께서 택하신 아이를 매일 죽이는 일에 회피하고 있고 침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희생제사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였습니다. 요셉은 형제를 형제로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 계획 안에 함께하는 이웃사랑에 충실하였습니다. 자백하는 마음은 믿음을 동반하는 것입니다. 자백하는 마음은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 성취하시는 하나님, 심판과 구원으로 우리에게 생사화복을 축복하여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앙의 표현입니다. 진정한 사랑만이, 진정한 고백이 죽음의 고통, 사막의 골짜기에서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야곱과 요셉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이 시간 돌아보았습니다. 이 땅의 모든 민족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음받았으며 동역자들이며 하늘나라 함께 가는 동행자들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말로 아니라 하나님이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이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